안녕하세요. 지희채널의 지희입니다. <laughs> 오늘도 출근길입니다. 어제 집에 한 새벽 4시쯤 들어왔어요. 그래서 오늘 또 출근을 하는데 좀 <laughs> 피곤합니다. <laughs> 지금 집이 완전 난장판이에요. 이제 어머니 아버지 이제 올라오셔가지고 예전에 살던 집에 이제 생활 용품이라고 해야 되나? 가구들 막, 그리고 이제 가게를 이제 접으셨거든요. 그러니까 거기에서 이제 또 필요한 것들 막 버리기 좀 아까운 것들 이런 것들이 온갖 잡동사니들이 지금, 잡동사니라고 하면 좀 엄마 아빠 속상하시려나? 온갖 물건들이 집을 지금 다 점령을 했습니다. 근데 이제 얘네들이 이제는 자기들이 있어야 될 그 각자의 자리에 있어야 되는데 아직 그 자리 배치가 덜 돼가지고 와, 정말 난리 난리. <laughs> 그래서 이번 주 주말은 빡세게 청소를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지금 버릴 수 있는 것들 다 버리고, 완전 저는 제 집은 일단 저희의 그동안 이제 집안 곳곳에 있는 물건들은 추억 이런 거 다 필요 없어. 추억은 가슴속에 담아두는 거야. 그냥 1년 안에 내가 쓰지 않았던 물건들, 그리고 예쁜 생활 쓰레기들, 이런 것들은 다 과감히 주말 사이에 없애버리겠습니다. 그러면서 또 드는 생각이, 자, 봐봐요. 머릿속에 가득 찬 생각들도 좋은 추억, 행복했던 기억, 이런 것들 좋죠. 간직해두면 좋죠. 하지만 그것이 또 다른 나의 마음속에 짐이 된다면 과감히 버려버리겠습니다. <laughs> 제가 그런 걸 솔직히 아빠 닮았어요. 엄마 말로는 아빠 닮았대요. 물건이나 인연이 됐든 무엇인가에 버리거나 이런 걸 잘 못해요. 그래가지고 이번에 과감히 도전해보려고 합니다.
과감히 도전하며 새롭게. 되게 신기하죠? 새로운 건 진짜 좋아요. 그러니까 뭔가 새 물건을 좋아한다기보단 새로운 마음가짐. 아자아자 화이팅! 오늘 다시 시작하는 거야! 막 이런 거는 되게 좋아하는데, 근데 정작 이런 오래된 물건, 내 손때가 묻은 물건, 추억이 묻은 물건, 그리고 그 추억과 관련된 사람들, 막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잘 못 버려요. 참 어처구니가 없죠. 하지만 세상에 원래라는 건 없다. 싹 버려버리겠어. 근데 이게 버리는 것도 일이라는 거 아시죠? 오늘이 금요일이고 내일이 나의 황금 같은 주말인데 집안이 지금 너무 어지럽기 때문에 싸그리 정리를 해야 합니다. 청소. 네, 저는 청소를 잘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. <laughs> 자주 하지도 않고 잘하지도 못해요. 하지만 필요에 의해서 해야 된다라는 그 인지는 갖고 있으니 때때로 잘합니다. 때때로. <laughs> 근데 뽀득뽀득 이렇게 막 반짝반짝 이렇게는 못하거든요. 이 정도 깨끗 이렇게는 하는데 <laughs> 반짝반짝 막 빛이 나고 이런 거 못해요. 그래서 빛이 나는 게 아니구나. 화장실이 빛날 수 있나? 이러고 말았는데, 와, 이게 저희 아버지가 청소를 하시는 그런 거는 정말 물건들이 반짝반짝 빛나요. 너무 신기해요. 뭐지? 아니, 똑같이 걸레로 닦고 했을 텐데 왜 아빠는 빛이 나지? <laughs> 잘하는 사람이 해야 된다. 아예 제 방 문 앞에 문 열지 마시오. <laughs> 포스틱으로 제가 문 열지 마시오. 그거는 나의 시간을 방해하지 마세요 이게 아니라 문 열어서 문 열고 놀라시느니 안 여는 게 좋겠습니다에 대한 <laughs> 부분으로 문 열지 마시오. 근데 이제는 정리정돈 되어 있는 게 되게 곧 내 방이 내 정신 상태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참에 싹, 싹, 싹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.
과감히. 원래 지금 제 방의 가장 큰 문제점은 그거거든요. 옷장. 행거를 사서 그거를 옷을 걸어놓는데 이제는 그 행거도 없애버리려고 합니다. 20대 때는 꾸미는 걸 좋아했는데 나름. <laughs> 근데 나이가 들수록 그냥 그게 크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물론 사람들이 봤을 때 너무 후질근해 보일 수는 있을지언정 근데 이게 그건 것 같아요. 제가 누군가를 봤을 때 그 상대를 바라봤을 때 그 판단 기준이 많이 바뀐 거죠. 옛날에는 정말 외모, 지금도 물론 외모를 봐요. 근데 이 옷 입는 막 이렇게 화려함 막 이런 거에 좀 그런 것들에 좀 현혹이 됐다면, 멋진 몸 막 <laughs> 이런 거에 현혹이 됐다면 요즘은 그냥 그 사람의 인성이 더 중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더 갖다 보니, 아, 거칠애가 뭐가 중요해. 근데 매일매일 이제 후질근해도 빨아입는 게 있다 보니까 옷들이 막 이렇게 쌓여있거든요. 옷장을 살까 했다가 아니야 아니야. 지금 책상도 없애버렸어요. 헉, 이거는 진짜 김미경 강사님 강의 듣는 분들은 정말 헉, 책상이 없다고? 막 이럴 수 있는데 없는 책상도 이제 드러나야 되는 판에 있는 책상을 제가 없애버렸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딱 침대, 나의 집, 나의 방은 온리 휴식 공간이야. 침대 하나 덩그러니. 책장은 있죠. 근데 책상이 없어요. 그리고 이제 옷장을 넣으려고 했는데 지금 고민되는 건 옷장보단 그래도 다시 책상을, 그러니까 기존의 책상은 저희 아버지가 저희 이렇게 쓰라고 어릴 때부터 썼던 책상이었거든요. 근데 이제 한번 나만의 책상을 내가 스스로 한번 사볼까? 라는 고민을 좀 하고 있어요. 근데 또 이게 항상 방에 가구가 뭐가 하나씩 생기면 그게 다 또 짐입니다. 그래서 완전 미니멀하게 하고 싶어가지고, 그래서 제가 좀 건의하고 싶은 게 있는데, 물론 도서관이 지금도 아침 9시부터 저녁 10시까지 해주시긴 해요, 나라에서. 그것만으로도 고마운데, 근데 전 좀 살짝 이 아침 9시가 아닌 남산도서관처럼 아침 7시부터 좀 이렇게 운영을 해주시면 어떨까 늦은 밤에 도서관 가는 것보다는 저는 솔직히 제 패턴인데 <laughs> 아침에 가는 게 좀 더 좋아서, 아니면 진짜 가능하다면, 정말 가능하다면 도서관도 무인 시스템으로 운영을 해서 24시간 하면 안 되나 싶습니다. 24시간. 네? <laughs> 그래서 24시간을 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맨날 그럼 도서관에 가서 공부하고 책 보고 할 텐데. 그래도 집에 책상은 있어야 되는데, 그쵸? 정말. 이제 지금 주말 사이에 제 집과 방과 마음의 짐을 덜어놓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뭔가 불편한 상황들이 있을 때는 마음의 짐을 내려놓는 의미로 한번 방 구조를 바꿔보는 것도 좋고요. 마음의 짐을 덜어놓으시기 위해서는 짐 정리 한번 해보세요. 켜켜이 쌓아놓던, 묵혀뒀던 짐들을 과감히 버리시고 거기 빈 공간을 마음의 여유로 채우시길 바랍니다. 오늘 하루도 힘내세요. 아자 아자! 안녕!